네, 안녕하세요. 3학년 일반 친구들. 자, 교과서 준비해 주시고요. 220쪽 펴볼까요? 네, 우리 지난주에 핵이식 기술과 유전자 재조합 기술을 배웠어요. 오늘은 두 가지 기술 한 장 넘겨서 세포융합 기술과 조직배양 기술 두 가지를 배우겠습니다. 222쪽 펴주세요. 자, 세포융합은 말 그대로 세포를 어떻게 했대요? 융합시켰대. 무슨 얘기냐면, 자, 감자와 토마토가 있어. 얘네를 합친 거야. 그럼 얘는 감자의 성질도 띠고 토마토의 성질도 띠는 잡종세포가 된 거야. 두 가지 형질을 모두 띠는 세포, 잡종세포. 그래서 아까 처음에 소개했던 애들이 요렇게 태어난 거예요. 위에는 배추, 밑에는 무, 무추. 위에는 무, 밑에는 무, 위엔 빨간 양배추 또는 브로콜리도 접합을 시켰네요. 자, 밑에 그림 볼까요? 근데 얘는 식물세포는 세포벽을 한번 제거를 해줘야 돼. 우리 식물에 세포벽이 있다고 배웠잖아, 그쵸? 물론 과학 시간에. 세포를 융합시키면 융합된 두 가지의 형질이 다 있는 세포가 나오는 거고. 자, 이제 동물세포 얘기가 조금 나오는데, 자, 단클론항체라는 얘기가 나와요. 아까 우리 뉴스에서 항체 치료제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우리 몸에 어떤 바이러스나 세균들이 침투하면 항체가 생성이 되면서 걔네를 막 공격을 하는 거야. 이 항체를 이제 뽑아다 쓰면은 질병을 고칠 수가 있겠죠. 근데 항체는 번식력은 없어요. 그래서 번식력이 엄청 좋은 암세포와 얘네를 합쳤어. 그래서 얘네를 복제를 해서 이제 항체만 다시 분리를 해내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세포융합 기술이고요. 자, 정리해볼까요? 세포융합 기술은 세포융합 동그라미, 서로 다른 세포를 융합하여 두 성질을 모두 가지는 하나의 새로운 세포를 만드는 기술이다. 자, 세포벽을 제거를 해야 되고요. 식물은 아까 봤던 게 이제 포마토, 포테이토와 토마토, 그리고 과자 등등 여러 가지 작물들이 있어요. 자, 동물세포는 단클론항체를 생산하여 단클론항체 동그라미 합시다. 단일클론항체라고도 얘기합니다. 질병 진단과 암 치료 등에 사용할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 <clears throat> 우리 왼쪽에 척척 용어 박사 가볼까요?
<clears throat> 자, 항체라는 말은 아까 얘기했듯이 바이러스, 세균 등의 침입에 대응하는 단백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몸에 침투했다. 그럼 몸에 항체가 생기면서 걔네를 막 이겨내려고 싸우는 애들이야. 그 중에서 단일 클론 항체, 딱 하나의 항원에만 딱딱 반응하게 해서 정확하게 내가 얘가 걸렸는지 아닌지 진단을 할 수가 있는 거지. 그게 뭔 말이냐. 항원항체 반응이라고 해서 우리 몸에 어떤 외부 물질이 왔을 때 이제 싸우게끔 그 물질을 만들어내고 싸우는 반응들을 말해요. 항원항체 반응. 이제 고등학교 생물 시간에 배울 텐데, 우리 몸에 항원이 막 들어와. 바이러스. 그럼 항체가 생성이 되면서 얘네를 잡아먹어요. 근데 얘네는 딱 하나의 항원에만 반응을 하게끔 돼 있어. 자, 요걸 이용하면 뭐를 알 수 있을까? 우리 병원에 가지 않아도 약국이나 편의점이나 뭐 하다못해 다이소에서도 팔아요. 요거를 집에서 손쉽게 내가 이 상태인지 아닌지 검사를 해볼 수 있는 거야. 자가 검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뭘까요? 네, 임신 테스트기입니다. 이게 이제 항원항체 반응, 단일클론 항체를 이용한 건데, 임신을 하면 소변에 이 HCG라는 호르몬이 나온대. 그래서 테스트기에 테스트를 해보면 이 항원 물질이 있기 때문에 항체가 반응을 해서 결과가 나타나는 거야. 근데 임신이 안 된 사람은 반응할 항원이 없기 때문에 얘네가 반응을 못하고 임신됐다고 나오지 않겠죠. 이 원리가 바로 항원항체 반응을 이용하는 거고요. 자, 그럼 여기서 <clears throat> 백신 얘기를 한번 여담으로 해볼게요. 우리 코로나가 있으니까. 이후에 백신 얘기는 또 이제 뭐 고등학교 과학 시간에 나오긴 할 텐데, 백신은 질병을 일으키지 않을 정도로 약화된 인공항원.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를 우리 몸에 아주 소량 넣는 거예요. 걸리지 않을 정도로. 근데 이제 어쨌든 항원을 넣은 거기 때문에 조금 아프거나 막 그런 사례가 있다고 하죠. 자, 그럼 여기 그래프를 보면 요날 백신을 맞았어. 그치? 항원 A의 1차 침입. 그러면은 항원 A에 대한 항체, 우리 몸에서 스스로 얘네랑 싸우려고 하는 항체들이 생겨나. 그럼 얘가 몸에서 얘를 기억하고 있어.
그래서 항원 A가 2차 침입, 실제로 그러니까 백신을 이날 맞고 코로나에 걸렸어. 그럼 몸에서 이 항원을 기억하고 있다가 항체가 그때는 한 두세 배로 만들어지면서 싸워가지고 이겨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백신의 원리입니다. 항원 항체 반응. 자, <clears throat> 말 나온 김에 뉴스에서는 뭐 항원항체 검사법, 뭐 PCR 검사법 여러 방법들이 막 있어요. 우리가 선별진료소에 가서 검사를 하는 것은 PCR이라고 하고요. PCR 검사가 음성이 나왔습니다. 뭐 이렇게 문자가 오잖아요. 그리고 그거는 이제 정확도가 제일 높은데 이제 시간이 6시간이나 걸린대요. 그래서 우리 오전에 검사하면 오후에 나오고 오후에 검사하면 다음날 나오고 그러잖아요. 요걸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항원항체 검사가 나오는 건데 아까 그렇게 임신 테스트기처럼 자가로 이제 검사를 해보는 거야. 진단 키트 갖다가. 그럼 얘는 15분이면 나온대요. 근데 정확도는 좀 떨어진대요. 뭐 50%까지는 안 가지만 얘도 뭐 한 90 몇 프로대가 나온다고 하긴 하는데 정확도가 좀 떨어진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세포융합 기술 배워봤고요. 한 장 넘겨볼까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조직배양 기술로 가볼게요. 얘는 내용이 정말 없어요. 조직을 배양한다. 요거만 알면 돼. 대량. 핵심 포인트 대량만 기억하면 돼요. 당근이 있어. 당근을 조금 잘랐어. 그러니까 조직을 떼어냈어. 얘를 새로 배양을 해요. 그럼 얘가 자라나가지고 얘랑 똑같은 하나의 당근이 만들어져. 이게 끝입니다. 그럼 이 당근을 10개를 만들면, 이 조직을 10개 떼어내면 당근이 10개 만들어지겠죠. 자, 당근을 1000개 조직을 떼가지고 만들면 똑같은 당근이 1000개가 생기겠죠. 그래서 대량 생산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사진에 보면 하나하나 조직을 떼어내가지고 똑같은 성체로 만들어냅니다. 우리 농업 쪽에서 많이 이용을 하겠죠. 작물을 재배할 때.
자, 그럼 마지막 정리하고 끝낼까요? 조직배양 기술은 생명체 조직의 일부나 세포를 분리하여 인공적인 환경에서 배양, 분화, 증식하는 기술이다. 분화라는 것은 이제 어떤 조직들이 성체로 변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옆에 척척 용어 박사에 있네요. 자, 한 개의 세포에서 유전형질이 같은 개체를 대량으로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얘는 대량의 핵심 포인트. 네, 여기까지 배워봤고요. 우리 나머지 시간은 이 생명기술 중간점검 2025년 전까지 하면서 학습지 하나 받았죠. 그거 한번 펴볼까요? 네, 2025년 전까지 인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라는 영상인데 이 영상에 우리가 <clears throat> 지금 2학기 때 배운 내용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 영상 분야가 지금 굉장히 이슈되고 있는 그 내용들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5년 뒤, 10년 뒤에 이제 가장 많이 각광받을 그런 기술들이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은 이미 이 관련 주식을 사놓다던가 아니면 관련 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어요. 자, 지금 이게 2019년 9월 9일에 만들어진 영상이고요. 그러니까 5년 뒤를 예견을 했네요. 근데 지금 현재 2021년이니까 이제 4년 뒤가 되겠죠? 한번 이 영상을 보면서 빈칸을 채워 넣어 봅시다. 이 학습지는 걷어가겠습니다. 선생님이 학교에 돌아가면.
10년 전 여러분 모습이 어땠는지 기억나세요? 주변 세상도 지금과 많이 달랐죠? 당연하죠. 21세기는 급속한 기술 진보의 시대고 우리는 놀라운 속도로 발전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면 여러분은 2025년에는 우리 세계가 어떤 형태일 거라고 생각하나요? 앞으로 5년이 조금 더 남은 시간일 뿐이지만 여러 가지를 감안하면 5년 후에는 정말 흥미진진할 거예요. 어디 한번 보죠. 태양광 패널은 에너지 생산량에서 화석 연료를 능가하여 지구상에서 가장 큰 에너지원이 될 거예요.
네, 잠깐 잠깐 멈출게요. 이 사람 말이 너무 빨라가지고. 자, 1번. 태양광 패널이었죠? 태양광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태양광.
톰슨 로이터의 연구원들은 새롭고 현대화된 재료 덕분에 그렇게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이 재료들을 이용하면 태양광 패널은 더 많은 햇빛을 흡수할 수 있을 거예요. 심지어 구름이 많이 끼었을 때도 말이죠. 증강현실과 가상현실은
자, 2번 증강현실과 가상현실. 증강현실과 가상현실.
중요한 것이 될 겁니다. 오늘날 이건 아주 새롭고 생소한 기술이지만 5년 후에는 이미 모든 사람들의 일상이 될 거예요. 예를 들어 호텔 방을 예약하기 전에 호텔 가상 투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니면 상점에서 모든 상품의 3D 모델을 잘 살펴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카트에 물건을 넣기 전에 말이죠. 편리하겠죠? 증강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사람들 자체가 강화될 거예요. 종이나 플라스틱 신분증 대신 여러분의 피부에 마이크로칩이 내장될 거고요. 로봇 의족과 의수는 실제
네. 빨리 지나갔네요. 자, 사람들 자체가 강화될 거예요. 3번. 종이나 신분증 대신 여러분의 피부에 마이크로칩이 내장될 거예요. 자, 요거는 지금 반려견한테는 주입을 하고 있는 거죠. 자, 4번. 무슨 의수라 그랬어요? 로봇 의수입니다. 로봇 의수. 팔과 다리, 로봇 의수는 실제 팔다리처럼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자, 그 다음.
팔다리처럼 자연스러워질 거예요. 장기 이식은 내부 장기의 작용을 향상시킬 거고요.
네, 장기 이식입니다. 5번의 장기 이식. 생명기술과 관련된 이제 기술들이 나와요.
이외에도 무궁무진합니다. 2025년이 되면 이 모든 것들과 그 이상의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게 될 거고 점점 더 저렴해지고 대중화될 거예요. 교통체증 문제도 완전히 없어지거나 거의 해결될 거예요. 자율주행 차량, 심지어 하늘을 나는 플라잉 카의 수요까지 늘면서
자, 심지어 하늘을 나는 플라잉 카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플라잉 카의 수요까지 늘면서.
기대되네요. 인적 요인은 급격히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교통체증이 생기는 주된 이유 중 하나가 인적 요인이었던 것만큼 대도시들은 마침내 비교적 한가한 도로를 즐기게 될 것이고 우리는 모두 제 시간에 일을 마칠 수 있을 거예요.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참, 그리고 가솔린 연료는 2025년이면 희미한 기억에나 존재하게 될 거예요. 전기와 수소를 연료로 움직이는 자동차는 가스 연료 차량을 시장에서 점점 더 밀어낼 겁니다. 또 태양열 자동차도 등장해서 점차 나머지 차들을 모두 대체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상상해보세요. 태양빛과 충전한 시간만 있으면 가고 싶은 곳 아무데나 갈 수 있는 자동차라니요. 더 이상 아무것도 없는 데서 연료가 떨어질 걱정이 없는 거죠.
사물 인터넷, 즉 IoT는 만능이 될 거예요. Smart house, smart office,
네, 7번 사물인터넷 적어주세요. 우리 정보통신 시간에 배웠죠? 사물인터넷 약자는 IoT.
smart building, 폐쇄된 내부 네트워크로만 분리된 채 말 그대로 그 외 다른 모든 것과 연결됩니다. 혼자 살지만 퇴근하면 따뜻한 저녁 식사가 있는 깨끗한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 현실이 될 거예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화면에서 손가락 몇 번만 까딱하면 모든 것이 자동으로 실행되는 거죠. 인터넷은 정말로 세계화될 거예요. 현재 전 세계 30억 명만이 웹에 지속적으로 접속할 수 있는 반면 나머지 50억 명은 제한적으로 접속하거나 아예 접속을 하지 못하고 있죠. 몇몇 대기업들, 예를 들어 구글, 페이스북, 스페이스X 등이 이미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 중 하나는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초당 1메가비트 이상의 속도로 인터넷을 제공하기 위한 겁니다. 2025년까지 반드시 실현될 거예요. 인공지능이 크게 도약할 거예요.
자, 8번 인공지능. AI라고 하죠? 인공지능.
5년 뒤면 AI는 간단한 질문에 답하고 명령에 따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더 깊이 사고하고 호기심도 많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오늘날의 시리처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토니 스타크의 자비스처럼 대화가 가능할 수도 있을 거예요. 간단히 말해서 인공지능은 모든 사람들의 궁극적인 조력자가 될 거예요. 약도 지금 수준에 그치지 않을 겁니다. 지금도 이 중요한 분야에서는 점점 더 많은 진보가 이루어지고 있지만 5년 안에 의사들은 우리가 현재 직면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을 겁니다. 여기엔 암과 에이즈, 당뇨병, 알츠하이머, 기타 이미 오랫동안 인간을 괴롭혀온 많은 증상들의 치료제를 발견하는 것도 포함되죠. 물론 말처럼 쉽진 않을 테고 처음에는 저렴하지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해답은 분명 발견될 것이고 그리고 나면 나머지는 시간 문제라는 거죠. 인간 게놈이 아마도 완전히 밝혀지겠죠.
자, 인간 게놈입니다. 인간 게놈. 네, 요것도 이제 과학 시간에 유전자의 발달 배울 때 나오게 될 텐데요. 인간의 유전자 지도예요. 어디에 어느 유전자가 있고 그 유전자는 뭐를 나타내고 그런 것들을 쫙 밝혀내는 인간 유전자 지도, 인간 게놈이라고 불러요. 게놈은 우리가 그 유전자 영어로 gene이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그냥 게놈이라고 쓴 거예요.
그러면 오직 윤리적인 문제만 해결된다면 인간의 유전자 조작이 가능해질 거예요. 이걸로 우리는 아이가 태어나기도 전에 꽤 무서운 유전병을 없앨 수 있을 거예요. 전 세계 과학자들은 심지어 지금도 이 가능성에 대해 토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2025년까지는 이 문제에 대한 확실한 답을 얻어야겠죠. 플라스틱은 마침내 과거의 유물이 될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던 톰슨 로이터의 보고서에도 셀룰로스 기반으로 한 생분해성 재료가 2025년까지
네, 생분해성. 생분해성 10번에 생분해성 재료. 그러니까 플라스틱은 지금 땅에 묻으면 200년이 넘게 안 썩어요. 그쵸? 그래서 이제 쓰레기가 문제라고 하는데 땅에 묻으면 알아서 분해가 되는 미생물들에 의해서 저절로 없어지는 그런 플라스틱을 생분해성 플라스틱이라고 합니다.
모든 용도의 플라스틱 포장을 대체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토양과 바다가 더 이상 플라스틱 폐기물로 고통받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더 푸른 행성을 향해 큰 걸음을 내딛게 될 겁니다. 그리고 새로운 재료는 플라스틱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 차이를 알아차리지 못할 거예요. 약간 공상과학 영화 같은 이야기도 해볼게요. 텔레포트와 시간여행이 더 이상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아닐 수도 있어요. 과학자들은 최근에 양자 텔레포테이션이 가능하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또 다른 과학자들은 입자들이 이전의 상태로 되돌아가는 실험을 했고요. 그건 그들 입자에게는 시간여행처럼 보일 수도 있죠. 연구원들은 양자 실험이 성공했다고 해도 이걸 당장 물질 세계에 실제로 반복할 수 있다는 것은 아니라고 강조합니다. 물론 5년 안에 과거로 가거나 전 세계로 순간이동을 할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그 개념 자체는 어쨌든 더 현실화되겠죠. 유전자 변형이 보편화되면서 유전자 변형 농작물은 실내에서 재배될 겁니다.
자, 유전자 변형 11번. 유전자 변형. 방금 배운 내용이죠? 유전자 변형 농작물은 실내에서 재배가 된대요.
식물의 DNA를 변경하면 식물의 생명력이 더 강해집니다. 그래서 농사를 망치지 않으면서 동시에 수확량을 증가시킬 수 있어요. 유전자 변형 농산물이 논쟁에 휘말렸던 시대는 지난 지 꽤 오래고 모든 사람들이 말 그대로 진화를 맛볼 수 있을 거예요. 로봇이 노동시장의 가장 열악한 직업을 차지할 거기 때문에 인간은 더 많은 지적 업무에 관심을 돌리고 열성적인 학습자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거예요. 로봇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에는 더 이상 인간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게 되겠죠. 하지만 어떤 분야에서는 이 로봇 노동자들이 완전히 자율적이진 않을 겁니다. 로봇을 사람이 직접 조종하거나 필요한 일을 하도록 프로그래밍해야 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또 새로운 일자리가 생겨날 테니 로봇이 우리 일자리를 빼앗아 실업률이 높아지면 어쩌나 하는 걱정을 할 필요는 없겠죠.
학습에 대해 말하자면 5년 안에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는 것이 지금보다 훨씬 더 쉬워질 거예요. 앞서 말씀드렸던 AR과 VR의 발전과 함께 가장 실용적인 기술들조차도 교실에 직접 가서 선생님과 함께할 필요가 없게 될 거예요. 차를 운전하는 법을 배우고 싶다고요? 집에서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여기 시뮬레이터가 있네요. 아마도 그런 학습 방법은 금방 널리 보급되지는 않겠지만 분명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시작할 거고 해마다 점점 더 인기를 끌게 될 거예요. 기계학습도 큰 진전을 이룰 거예요. 거의 완벽한 전자번역기, 운전 스타일에 맞춘 내비게이션 시스템, 기타 여러 기기들과 소프트웨어는 우리의 일상생활을 훨씬 더 쉽게 만들어줄 거예요. 우리는 언어 장벽이 거의 없이 원하는 누구와도 의사소통을 할 수 있고 일상적인 일들을 아무런 불편 없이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주변 환경과 주위 인간 혹은 기계 자신이 취한 결정으로 스스로 학습하는 기계의 영리함 덕분이겠죠. 5G 모바일 인터넷 연결은
자, 12번 5G입니다. 근데 요즘 6G 얘기가 나오고 있긴 한데 5G부터 이제 설치를 해야겠죠?
대부분의 기술 선진국 및 도시에서는 흔한 일이 될 거예요. 4G를 사용하면 웹에서 영화를 한 편 다운로드하는데 최대 1시간이 소요되죠. 5G는 완전히 새로운 수준입니다. 동일한 동영상을 다운로드하는데 몇 초밖에 안 걸려요. 이 네트워크의 연결 속도는 그야말로 놀라울 뿐이에요. 그리고 이 연결이 온갖 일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지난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때처럼 스포츠 경기를 실시간으로 방송하는 것부터 실제 의사들에 의한 원거리 로봇 의과 수술까지 말이죠. 블록체인은 사람과 조직 간의 돈과 귀중한 자산을 이전하는 데 선호하는 방식이 될 거예요.
자, 13번에 블록체인입니다. 블록체인. 처음, 요건 이제 우리가 배우지 않았던 건데, 요것도 이제 많이 주목받는 기술이거든요. 한번 어떤 건지 설명 들어보세요.
여러분도 비트코인과 다른 암호화 기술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것들은 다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에 두고 있죠. 한마디로 돈을 송금할 때 중개인을 없앨 수 있어서 그 과정을 안전하게 직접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카드에서 카드로 이체할 때 은행이 중개인 역할을 합니다. 즉, 은행이 모든 거래를 추적할 수 있고 의심스러운 행동을 하면 계정을 차단할 수도 있죠. 하지만 블록체인에서는 여러분 자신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처리 과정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돈은 항상 여러분의 손에 있는 거죠. 여러분이 쓰기 전까지는요. 멋지지 않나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주 관광이 인기를 끌면서
자, 우주관광입니다. 14번.
지금 민간인 그 우주 여행이 성공하면서 민간인 우주 여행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는 더욱 다양해질 거예요. 현재는 리차드 브랜슨과 일론 머스크와 같은 기업가들만이 첫 우주여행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을 뿐입니다. 즉, 우주여행은 아주 부유한 사람들에게만 열려 있는 거죠. 하지만 2025년이 되면 전체 과정이 더 쉽게 진행되면서 비용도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모두가 별을 직접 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여전히 매우 비쌀 테니까요. 하지만 그게 시작인 거죠. 그리고 누가 알겠어요? 아마도 10년 후에는 우리가 오늘날 비행기를 타고 비행하는 것처럼 궤도로 로켓을 타고 다닐지 말이에요. 여러분은 5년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네, 여기까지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